안녕하세요. 미분양 홈TV 김민주 팀장입니다. 실거주로 봐도 좋고 투자로 접근해도 괜찮은 상품, 인근 시세보다 무려 1억 이상 저렴한 분양가. 중요한 건 지금 분양 중이며 그 어떤 시세보다 메리트가 크다는 점입니다. 이 조건을 놓치면 두고두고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죠. 지금 가장 핫한 이 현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입니다. 서수원 고색지구의 핵심 위치에 위치한 대단지 주거형 오피스텔로 많은 분들이 오피스텔에 대해 아파트보다 불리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는 그런 편견을 깨는 상품입니다. 기존 오피스텔의 한계를 뛰어넘는 아파트급 상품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 아파트와 동일한 평면 설계, 층간소음 최소화 구조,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등 실거주 환경이 우수하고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아서 실수요자, 투자자, 신혼부부 모두에게 유리한 조건입니다. 또한 전매 제한이 없고 즉시 입주 또는 4개월 이내 입주도 가능해서요. 빠른 내 집 마련을 원하는 분들께 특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. 총 12개 동 806세대의 대단지 규모로 1단지는 513세대, 2단지는 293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전 세대가 전용 84제곱미터, 실평수 약 25평의 단일 평형입니다. 가족이 살기에 넉넉한 공간, 아파트 못지않은 설계, 포베이 판상형 구조, 넓은 거실, 대형 드레스룸, 팬트리까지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은 구조입니다. 1단지는 이미 전 세대 분양이 완료된 상태고 현재 분양 중인 2단지는 1단지보다 약 1억 3천만 원 저렴한 분양가로 빠르게 소진 중입니다. 입지도 뛰어납니다. 수인분당선 고색역 도보권에 있고 GTX C노선, 신분당선 연장 등 광역교통망이 예정돼 있어서 서울 수도권 접근성이 대폭 개선될 전망입니다. 또한 고색초, 고색중, 고색고등학교 등 학군, 권선구청, 보건소, 경찰서 등 행정기관, 롯데몰, AK플라자 등 쇼핑 인프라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삶의 질 자체가 다른 입지입니다. 여기에 덕산병원, 수원 R&D 사이언스파크, 탑동 이노베이션밸리까지 인접해 미래가치 또한 충분히 기대되는 지역입니다. 무엇보다 분양가 자체가 압도적으로 매력적입니다. 2025년 수도권 민간 아파트 평당 분양가가 약 2,800만 원, 수원 권선구 전용 84제곱미터 신축 아파트 실거래가는 6억 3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 수준인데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는 각종 혜택 적용 시에 4억 후반에서 5억 중반대까지 낮아집니다.
주변 시세보다 1억에서 2억 이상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셈이죠. 즉 입주와 동시에 시세 차익이 가능한 구조입니다. 이래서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에게도 큰 메리트가 됩니다. 최근 분양 조건도 대폭 개선됐습니다. 계약금 4천만 원 정액제, 입주 전까지 중도금 잔금 부담 0원. 입주 시점에 맞춰 잔금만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초기 자금 부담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. 여기에 3천만 원 상당의 고급 풀옵션이 무상 제공됩니다. 3천만 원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, 김치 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, 식기세척기, 시스템 에어컨, 전기 쿡탑, 오븐, 붙박이장 등 총 12종 이상의 프리미엄 가전 가구가 풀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신혼부부나 실수요자에게는 초기 정착비 부담을 크게 낮추는 큰 혜택입니다. 서수원 고색지구는 대규모 택지개발, 첨단 산업 클러스터, 대학병원, R&D 사이언스파크 등 개발 호재가 중첩된 지역입니다. 교통망, 대단지 프리미엄, 합리적 분양가까지 더해져 실거주와 투자 모두 가능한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. 아파트급 오피스텔, 계약금 4천만 원, 입주시 잔금 납부, 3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, 즉시 입주 또는 4개월 내 입주 가능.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, 지금 분양 중입니다. 여러분, 이 모든 혜택을 직접 확인하시려면 반드시 사전 예약 후에 방문하셔야 합니다. 미분양 홈TV로 연락 주시면 최신 정보와 우대 조건, 꼼꼼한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이 기회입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꼭 연락 주세요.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의 모든 혜택, 여러분이 가장 먼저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현명한 선택을 위한 한 걸음, 미분양 홈TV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 꼭 챙겨주세요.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